자, 요 문제도 한번 같이 볼게. 구백오 번. 이차 방정식 저것의 한 근이 x equal 사이고 저거 왜 나왔을까? 누구 구하라고 나온 걸까?
다른
어, 다른 한 근 구해야 되는데 일단 a 값을 구해야지 다른 한 근을 구할 수가 있어요. 근이니까 x 자리에 뭐 대입하면 돼? 사를 대입하면 a 값을 구할 수가 있어요. 자, 첫 번째 일단 요거부터 작업을 할 거야. 자, 이걸 x 값에다 대입을 하게 되면 여기 얼마야? 십육 플러스 사 에이 마이너스 팔은 영. 요거 팔인데 넘어가면, 넘어가면 마이너스 팔. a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근데 여기 다른 한 근이, 그럼 다른 한 근 진짜 구해야 돼. 일단 a 값을 여기다 대입해가지고 우리가 인수분해합니다. x제곱 빼기 이 엑스 마이너스 팔은 영이니까 사, 이 맞불. 그래서 여기 x, x 이렇게 되니까 x 빼기 사, x 플러스 이가 영이니까 x가 두 개 나오지. 사 또는 x는 마이너스 이인데 사는 이미 나와 있고 마이너스 이가 다른 한 근이 되겠죠? 맞아요? 얘가 다시 여기에 근이 돼. 근이니까 갖다 뭐 할 수 있지? 대입을 하게 되면 b 값을 구할 수 있는 거야. 그래서 마이너스 이를 여기다 대입하면 팔이 되겠죠. 팔, 팔, 마이너스 이 대입해서 여기 마이너스 이니까 분배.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 비 플러스 사 더하기 오 비는 빵. 요거 하면 삼 비 플러스 십인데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이, b값 얼마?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. 그래서 a값 구했고 b값 구했지? 이 두 개를 더하래요. 얼마? 마이너스 육이 되겠죠. 어, 얘는 너무 쉽다.